음.
어때? 신선해?
음. 양 냄새.
<laughs>
<laughs> 일단 핏물 제거를 좀 해야지 냄새가 안 나겠지.
음.
오, 오, 크네. 먹을만하겠네. 맛있겠다. 일단 소금, 잠시 숙성.
닭은 어떤 요리를 하려고 준비했나요?
닭? 닭꼬치.
닭꼬치.
오늘은 양꼬치, 닭꼬치, 소세지 꼬치, 꼬치 요리예요.
네, 닭꼬치. <laughs> 아니 근데 살로 된 거 사면 되는데 왜 마리로 샀는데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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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로 된 거 안 사고 왜 통마리로 샀냐고?
응. 어.
그게 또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지.
그래?
어? 들어보면 깜짝 놀랄걸?
왜?
왜냐면 손질된 거는 엄청 비싸.
아.
<laughs> 손질해서 쓰는 게 싸요.
<laughs> 아. 아, 그래요?
네.
아, 네.
제일 큰, 가장 확실한 이유 아니에요. 음.
칼 진짜 무섭게 생겼다.
이거 싸, 싸구려 칼인데. 알리에서 구입한 싸구려 칼인데.
실력자는 실력자십니다.
날개를 먼저 뗐어야 되는데.
아, 그래요? 실력자 취소?
<laughs> 어.
<laughs>
상관없어, 어차피. 잘게 자를 거라서.
칼이 정말 날카롭네.
날카로운 게 아니고 칼질을 잘하는 거예요, 내가.
<laughs>
날카로운 거 아니에요. <laughs> 네.
아, 그래요? 아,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.
네. 제가 칼질을 잘하는 거예요. 왜 이러세요, 정말.
<laughs>
남들이 보면은 아, 저 칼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만 하잖아.
<laughs>
어? 아니야. 어.
아, 칼을 사면 나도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그런, 음.
음. 칼질을 잘하면 이게 쑥쑥 잘리는 것처럼 보여, 원래. 원래 그렇게 쉽게 안 돼. 아직 그런 걸 몰랐단 말이야. 이게 엄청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잖아.
음.
어려워.
어, 어렵겠다, 그거.
<laughs> 어, 쉬운 거 아니야. 안녕?
아니야.
<laughs>
징그러워.
징그러워?
응.
근데, 근데 구워 놓으면 너 엄청 맛있게 먹을 거잖아.
네가 좋아하는 닭인데?
아니, 그래도 여기 피가 너무 징그러워.
음. 아, 그래?
어. <laughs>
<laughs> 그래, 좀 징그럽긴 하지.
징그러워.
음. 존중한다, 네 의견을. 자, 됐습니다.
고마, 무슨 맛이야?
지구맛.
응?
지구맛.
지구 맛이야?
어.
지구 맛이 뭔데?
몰라. 그냥 지구맛이라 적혀져 있던데.
<laughs> 그래?
죄송합니다. 좀 지나갈게요.
네, 그렇게 하십시오.
네.
<laughs>
<laughs>
그래.
그냥 이렇게 하나씩 꽂으면 되지.
무슨 고기처럼 생겼어?
여기 한 줄, 여기 한 줄, 다른 그렇게.
음, 음. 다 같이 꽂으면 돼.
음.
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어차피 여기 있잖아. 여기까지 꽂으면 돼. 맛있을 것 같아. 고기가 엄청 부드러울 것 같아. 딱 만져보면 알거든, 우리는.
음.
아빠 소세지 꼬치는 언제 만들어?
음. 소세지 꼬치?
응.
음, 이거 하고.
그래?
음, 그래.
알았어. <laughs> 웃기게 생겼다, 저거 꼬치.
<laughs> 엄청 맛있을걸.
아니, 저거 꼬치 끼우는 게 이상하게 생겼다고.
음,
됐지? 이 정도는 안 했지.
음, 잘했네. 웬, 웬일이야? <laughs> 어, 어.
<laughs> 아니 왜 내가 어, 안 해서 그렇지 잘하잖아. 어?
잘, 잘 못하지.
아니 나 칼질도 잘하지.
음,
어? 음식도. 응? 당연히 자기보단 아니지만.
거짓입니다.
<laughs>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요리를 한번 해야 되겠네 내가.
아니야, 못하는 걸로 알고 계시게 그냥 조용히 하고 있어.
<laughs>
<laughs>
춥지?
어.
어, 아빠가 난로 틀어줄 거야.
응.
조금만 기다리자.
응.
<laughs> 까불인데 아빠가. <laughs>
<laughs>
아빠가 까불인데?
오!
따뜻하고 좋지?
어?
따뜻하고 좋지?
음. 아니, 아빠는 세범이만 따뜻하면 돼.
가지고 왔어요. 자.
아, 빨리 먹네. 이야,
엄마, 빨리 구워주세요. 구우면,
와우.
먹음직스럽지.
응.
야, <laughs> 옆으로
구우면은 삼 분 타이머 더 줄게.
음, 고마워.
응.
오, 진짜 먹음직스럽게 구워지는데?
진짜 세상이 그대로 진짜 제대로네.
음, 음,
맛있겠다.
음,
맛있겠어.
음, 음,
어, 맛있겠다.
아우, 냄새 너무 좋다.
음. 오, 좀 잘라서 세범이 주면 되겠다.
어.
저 세범이 좋아하는 소세지도 왔습니다.
우와, 대박.
이야.
왕소세지.
<laughs>
이야. 와, 소세지 진짜 맛있겠다, 이거. 하나 먹어봐. 많이 뜨겁지?
응.
어때요? 어? 엄지척이에요?
네.
요. 아빠한테 고마워.
형 양고기 맛있대?
고마워.
고맙게. 아빠도 하나 먹어볼게.
맛있어.
양고기 맛있대? 양고기 안 먹어봤어?
새우미 양고기 먹었어. 나 아직 안 먹어봤어.
오. 아빠는 이거 찍어가지고. 와, 진짜 맛있다.
맛있어?
음.
네.
어.
음. 음.
<laughs>
음.
맛있어.
자, 맥주 한잔 합시다.
응? 우와.
<laughs> 신상이야, 신상.
<laughs> 맥주가 왜 이렇게 커?
신기하다.
응.
<laughs>
좀 따줄래?
어우.
Thank you.
이야, 이거 그냥 병나발 부는 거예요?
어, 병나발이 뭐예요?
<laughs>
고상하게. 고상하게.
아, 네.
<laughs> 짠!
짠. 음.
어, 맛있는데?
아, 귀엽다.
어, 맛있다. 형님이 드세요.
<laughs>
음.
아, 너무 부드럽다. 진짜 그래?
음.
오빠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.
음.
음, 고마워.
이거 먹으면 안 된다.
그런데 나는 이거 쯔란보다 진짜 식여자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음.
음.
맞아, 식여자도 맛있었어.
음.
왜?
음. 음.
학교도 괜찮지 않아?
음. 와. 와. 저, 음. <coughs> 나오세요, 나오세요.
<laughs>
얘를 엄청 세게 줘야
음. 와. 좀 뜯어야 되겠어.
어.
될 것 같은데
음.
아, 너무
아빠는.
이야, 맛있겠다.
맛있겠다. 따뜻할 때 와서 좀 먹고 해.
음.
음.
아. <laughs>
아.
너무 맛있네요. 아우, 진짜 오랜만에 행복하네.
음.
나도.
아니, 난 매일매일 행복한데?
음. <laughs>
<laughs>
나도 엄마랑 똑같은 생각인데 매일매일.
그렇지, 매일매일 행복하지.
하트. <laughs>
벌써 끝났어?
닭고기 왔습니다.
나 좀
와.
혹시 안에 안 익었나 한번 봐주시고요.
찍어줘. 엄마 이것 좀 이것 좀 달, 어 이것 좀 뭐 나왔다고?
오, 잘 익었네. 너무 맛있겠는데? 오.
그거 치킨 아닌데?
음.
닭고기인데?
어, 닭고기.
음.
<laughs>
이야. 양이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외로 엄청 많다.
우리 캠핑 갈 때 꼭 가져가자.
음. 캠핑 갈 때 이 킬로그램 가져갈 거야.
응, 응.
<laughs>
빨리 다음 거 먹어봐. 아빠, 아빠가 봤던 빼빼로 중에서 저거, 저거, 저 빼빼로는 본 적이 없지?
아빠 젓가락 좀.
음.
분명히 맛있다 할걸?
음. 먹고 다 먹고 먹어볼게.
응.
음.
빨리 먹어야 해.
음.
와. 음, 딸기 맛이네.
어.
아, 맛있다.
박스에도 딸기랑 적혀져 있거든.
음. 음. 너무 맛있다, 여보마.
그래?
음.
분명히 맛있다 할 줄 알았어.
음. 음.
음.
<laughs> 와, 뜨겁다. 조금 더 뜯어볼까? 오, 이거 좋은데?
음.
캔디가 없, 어, 없네.
아.
사탕이 없네. 하는 거구나.
아.
아하. 진짜 캔디인데?
양고기 진짜 너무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는 거야 도대체. 아.
너무 맛있어서 맛있다 말이 많이 한 거겠지.
음, 감동이야.
감동, 감동.
아빠가 아까 했는데 왜 감동이야?
너무 맛있었어.
그래?
음.
그런데 자, 이거 좀 뜯어줘.
맛있게?
응, 이거 좀 뜯어줘. 그냥 먹으면 이거 진짜 나 처음에 그, 그냥 먹는 줄 알았는데, 네, 보니까 이렇게 사탕이 있더라.
음. 음. 음, 그래?
음. 음.
부지런히 먹었더니 배불러 벌써.
그러니까 이 작은 양이 아니야. 음.
고기송 진짜 재밌는데.
짠.
음.
아, 찌란을 나는 이렇게 듬뿍 묻혀 먹는 게 좋아.
음.
이렇게.
음.
그거 뭐지 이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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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링클.
뿌링클. 어, 뿌링클처럼 이렇게. <laughs>
<laughs>
너무 맛있습니다.
아, 난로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아.
이
음.
그지?
쪽쪽이라면 절대 안 질려.
음.
맛있어?
음. 소세지도 맛있다. <laughs>
음. 음.
한국인은 탄수화물이 들어가야 돼요. <laughs> 응, 응, 응.
<laughs> 아, 나 배불러서 나 못 먹겠어.
마무리는 항상 탄수화물이 있어야 돼. 음. 백만 유튜버 돼가지고 매달 막 구독자님들 수십 명씩 막 초대해가지고 같이 막 먹고 이랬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진짜.
음, 그지, 맞지.
아, 꿈이 꿈 같은 얘기지.
시골 같은데 막 넓은 집 이런 데 살면서.
응, 응. 나는 진짜 내가 그런 능력이 정도 되는 유튜버가 된다고 하면 나 진짜 초대 많이 해가지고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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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진짜 매달 한 번 정도 자주는 못하겠지만 그런 컨텐츠를 했으면 좋겠어, 솔직히. 음.
그런 날이 올까?
음? 열심히 해야지. <laughs> 응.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
세범아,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아빠 힘내.
고마워.
음.
뭘 알기나 하고 얘기하는 거야? <laughs>
그런데 나한테 세범이가 편지를 썼는데 엄마 빨리 천만 유튜버 돼 이랬는데
음. 헐. <laughs> 로또 되는 것보다 힘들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인기가 많게 잘 먹어야 되지, 많이 먹고.
음. 음? 이렇게?
<laughs>
<laughs>
<laughs> 세범아 머리 지금 정전기. <laughs>
전전기가 왜? 아!
아. 나는 고기를 아무리 먹어도 탄수화물이 안 들어가면 이렇게 배부르다는 그런 느낌이 거의 안 든다.
응. 그거 그렇더라 오빠는 예전부터.
음, 탄수화물 중독이야. <laughs> 먹어야 돼.
탄수화물 중독되면 맨날 맨날 탄수화물 먹을 텐데.
어.
중독되면 안 돼.
와, 이거지. 응?
육개장도 맛있지 밖에서 먹으면.
음. 아.
아 먹고 싶은데 진짜 너무 배가 부르다.
<laughs>
아니 왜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?
아.
아직 배가 안 부르신가 봐요.
아빠 혼자 자.
너무 맛있게 먹는다. 아빠 너무 맛있게 먹는데.
그럼 이거 다 먹어야지 맛있게 먹는 거지. 한 개도 빠짐없이.
와.
국물 먹어도 배부를 텐데.
음.
응, 응, 응,
와.
응, 응, 응.
아 너무 맛있게 먹는다. 뭐다.
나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.